차종은 쉐보레 이쿼녹스죠, 이게.
네.
예, 이쿼녹스. 국내에 한 700대, 800대 더.
아니. 누적은 10,000대가 넘었어요, 누적은.
그래요?
네.
근데 별로 인기 없는 차인가 봐요.
잘 안 보여서.
<laughs> 지금 걸린 기어봉, 올뉴 기어봉입니다. 올뉴 기어봉, 더뉴 기어봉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올뉴 기어봉 이쿼녹스 스페셜 프로로 설치를 해봤습니다. 키를 키면은 세레모니가 돕니다. 2회전 세레모니가 돌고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 기어봉은 스위치가 5개가 있어요. 왼쪽에 좌측면에 2개의 버튼이 있고 상하 S 버튼 좌우로 2개가 있고 특이하게 노브 스위치, 노브 스위치, 여기도 하나의 스위치가 됩니다. 이 노브 스위치는 이제 보통 파킹에서 벗어날 때, RP 넘어갈 때 눌러서 당기는 스위치인데 요것이 뒤에 들어왔을 때는 2초 후부터 비상등, 와이퍼 또는 도어 원하는 기능에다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L 누르고 뒤로 빼면은 후진할 때 비상등이 점멸이 됩니다. 되면은 이제 N 포지션, 녹색 불로 포지션을 나타낼 수가 있고, 되면은 D 포지션 누르면은 M 포지션. 현대기아는 M이고 보통 쉐보레는 L로 되어 있는데 크루즈만 해도 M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L로 되어 있어요. 표시를 보면.
네.
자, 기능 설명하게 되면은 보통 삼성차나 쉐보레, 현대기아 요즘에는 잘 출시가 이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기본화가 되어 있는데 이 전자 파킹 브레이크의 한 단점이 뭐냐면은 장점이지만 단점이 파킹에 들어갔을 때 파킹이 걸려주고 파킹을 벗어나면은 파킹이 풀려주고 이런 기능이 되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아쉽게도 꼭 이렇게 파킹 걸고 파킹 풀고, 스위치를 손으로 움직여야 되고 또 한 가지는 발로 푹 때려가지고 악셀을 눌러서 파킹을 풀어야 되는데 좁은 공간에서 앞뒤 주차 간격이 없을 때 악셀로 파킹을 풀다가 세게 밟으면 잘못하면 접촉사고의 유발성도 있겠죠. 지금 이 기어봉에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하나가 전자 파킹 자동 on off 시스템과 스위치로 눌러서 parking on할 수 있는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자, 지금 파킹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 자동으로 파킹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파킹이 걸립니다. 또 가기 위해서 파킹을 벗어나게 되면은 자동으로 파킹이 풀리게 되어 있어요. 기능 설명하게 되면은 왼쪽 좌측 S 버튼은 빵빵이 크락션을 작동시킬 수가 있고 우측 버튼은 2회 눌렀을 때 이건 길게 눌렀네요. 네. 살짝 눌렀을 때는 이렇게 와이퍼가 움직입니다. 비가 많이 올 때는 이 레버를 올려서 쓰지만은 비가 조금씩 올 때는 운전하다가 톡 건드리고 운전하다가 톡 건드리고 좀 짜증스러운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 상태에서 주행 중에 비가 조금씩 올 때는 한 번씩 눌러주면은 이렇게 와이퍼가 움직입니다. 그 다음 전자 파킹이 이제 풀린 상태로 볼까요, 한번. 자, 이 상태는 지금 파킹이 풀린 상태예요. 주행을 하다가 차가 좀 많이 밀리고 좀 발이 좀 피곤해. 차가 서 있는 게 많아서 이럴 때는 발을 떼고 쉬고 싶어도 발을 떼면 차가 가겠죠. 드라이브 상태이기 때문에. 그럼 어떡합니까? 이렇게 또 당겨서 파킹을 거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S버튼, U 버튼을 0.3초간을 지그시 눌러주면은 보시다시피 자동 파킹이 걸립니다. 풀 때는 악셀레타로 살짝 밟아주던가 요 놈을 이렇게 눌러서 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번 요거는 이제 다시 한번 가서 파킹이 풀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Parking off. 브레이크를 밟았군요. 브레이크 밟고 parking off. 네, 풀렸어요. 좌측의 두 개 버튼은 좌우 깜빡이 시스템이에요. 위에 거는 우측 깜빡이, 밑에 건 좌측 깜빡이. 깜빡이가 여기 있는데 뭔 필요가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예, 그거는 이 좌우 깜 시스템을 기어봉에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못 해봐서 하는 소리예요. 한번 쓰게 되면 다음부터는 이 좌우 깜빡 시스템 없는 차를 만지게 되면 굉장히 또 짜증이 납니다. 자, 보통 이 왼쪽 이 레버 있는 것도 살짝 치면은 뭐 세 번인가 이렇게 트리플 이렇게 되죠. 근데 주행 중에 얘를 살짝 건드려서 얘를 친다는 것도 굉장한 노력이 필요할 거예요. 이게 넘어가 버리지 살짝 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 시스템은 한 번 툭 치게 되면 5번 설정해 놨어요. 설정 횟수는 뭐 1번부터 15회까지도 설정이 가능하지만 저희 경험상에서는 5회 설정이 제일 알맞는 것 같아요. 자, 하나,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중이라도 차선을 미리 변경했을 경우에 누르면 바로 꺼집니다. 또 운행하다 보면은 지그재그 운전을 좀 할 때가 있겠죠. 우측 좌측. 이럴 때 이 레버 가지고 우감, 좌감, 우감 하기는 너무 조금 힘들어요. 지 같은 경우라면은 우측 깜빡이, 차선 변경, 좌측 깜빡이, 차선 변경, 우측 깜빡이를 수시로 반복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항시 깜빡이는 어디 있느냐? 항시 깜빡이는 방향등이죠. 우측 라인에서 우측을 가겠다든가 했을 때 이 버튼을 0.3초 좀 길게만 눌러주게 되면 이제부터는 꺼지지 않는 비상등이, 아니, 꺼지지 않는 방향등이 되겠습니다. 왼쪽은 또 왼쪽을 길게 눌러주면 왼쪽 방향등이 되겠어요. 누르면 꺼지고. 그러면 한번 여기 볼까요, 한번? 자, 이제 우측 한번 눌러봅니다. 살짝. 예. 아까 길게 눌렀네, 아까. 다시. 우측 살짝 툭. 예, 5번. 좌측 툭. 5번. 5번 중이라도 누르면 꺼지고. 5번 중이라도 누르면 꺼지고. 또 지그재그 운전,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우측, 좌측이 바로바로 반응을 합니다. 항시 방향등은 아까 설명했지만 좀 길게, 우측 깜빡이 좀 길게 0.3초 눌러볼게요. 슬쩍. 이제부터는 꺼지지가 않는 방향등입니다. 꺼지지가 않아요. 누를 때는 꺼지겠죠. 또 한 가지 기능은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눌렀을 때는 thank you 비상등 5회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버튼을 가운데를 툭 쳐주세요. 툭. 그러면 비상등이 이렇게 5번 들어옵니다. 툭. 항시 비상등을 어떻게 켜느냐? 두 개의 버튼을 0.3초 좀 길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제부터는 꺼지지 않는 비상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끌 때는 툭. 자, 비상등 시스템이 나왔으니까 또 하나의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상등 스위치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제일 빨리, 그 다음에 좀 쉽게 사용할 수가 있어야지 좋은 기능이에요. 비상등을 누르기 위해서 멀리 간다든가 손가락이 움직인다든가 이것도 좀 불편하겠죠. 예. 여기 보면은 노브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노브 스위치. 이 노브 스위치는 아까 얘기했지만 RP 넘어갈 때 누르는 건데 D 모드에서 2초부터는 하나의 비상등이 됩니다. 자, 눌러볼게요. 한번 툭. 자, 이건 4번 설정해놨습니다. 4번 설정. 자, 한 번 더 툭. 툭. 세상에서 가장 편하고 빨리 반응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노브 스위치입니다. 항시 비상등은 어떻게 켜느냐? 항시 비상등은 더블 클릭 1초 안에 두 번 촥촥. 빨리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러면 이제 꺼지지 않는 항시 비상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끌 때는 한 번 툭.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설명은 다 드린 것 같고, 한 가지, 지금은 이제 무드등이 없는 PRND 플러스 마이너스가 고정되어 있는 그러한 LED 표시를 하고 있어요. 요걸 조금 dimming, 무드등으로 바꾸고 싶다, 좀 꿈벅꿈벅거리는 걸 바꾸고 싶다 할 때는 후진기어 상태에서 D knob를 3초간 누르고 있으면은 요 고정되었던 그 포지션이, 포지션이 아니라 요, 그렇죠? 지금 꿈벅꿈벅거립니다. 이게 잘 안 밝아서 안 보이나? 좀 닫아볼까요? 저거를.
시끄러운 거 빼고. 네, 보시면 이제는 PR, ND, PR 들어가고 ND 꿈법, 그 다음에 프라마이나 꿈법, 다시 또 PR 꿈법. 약간의 좀 시각적인 재미를 주기 위한 하나의 무드등 효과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자 파킹 설명 다 끝났고, 와이퍼 다 끝났고, 그렇죠? 예, 다시 그럼 파킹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한 가지 빠졌네요. 쉐보레차의 특이한 게 말리부나 뭐 이쿼녹스 그렇지만은 이 L 모드에서 기어 up down이 있어요. Up down이 보통 위에 있었죠. 이렇게 해서 누르기가 되게 좀 힘들었는데, 지 같은 경우라면은 현재 올뉴기어봉 스페셜 프로의 왼쪽 두 개 버튼은 우깜빡이, 좌깜빡이 뭐 등등 사용하다가 L 모드 진입이 되면은 이제부터는 모드가 바뀝니다. D, 아, 지금 D군요. <laughs> L이 들어가면은 M 들어왔죠. 이제부터는 얘가 up, up, down, down으로 바뀝니다. 볼까요, 한번? 자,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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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down. 그죠? 이 상태에서 다시 D 모드 상태에 또는 뭐 R and D 모드에서는 우깜빡이, 좌깜빡이로 이렇게 사용하다가 또 M 모드가 들어왔을 때는 이제는 또 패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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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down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드 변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 잘 들으셨죠? 끄덕끄덕이 아니라 얘기를 하세요.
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 이게 좀 궁금하면은 잘 이해가 안 가는 거 있으면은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쿼녹스 최초, 세계 최초죠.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의 그 올뉴기어봉 설치를.